네, 시험에 나오는 이제 시계에 대해서 이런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아, 기본 개념은 뭐가 되냐면, 얘가 지금 원이잖아, 원. 원이니까 한 바퀴를 다 돌리게 되면 얼마가 되는가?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어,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어, 여러분이 다 당연히 아는데, 선생님 설명하고 싶으면은 이제 분침하고, 분침, 분을 나타내는 이제 바늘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시침, 시간을 나타내는 시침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바퀴를 다 돌게 되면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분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 긴 바늘을 얘기하는 거야, 긴 바늘. 이 긴 바늘이 열두 시, 열두 시는 이제 뭐까지도 이제 포함하고 있는 거냐면 영의 개념도 포함하고 있어요. 영의 개념도. 그 여기가 영이야, 사실상. 십이라고 되어 있는 게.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일이라고 돼 있고, 이라고 돼 있고, 삼, 사, 오, 그 다음에 육 이런 식으로 가죠. 그러면 이 친구는 한 바퀴를 다 돌아야 어떻게 돼? 한 시간이라고. 한 바퀴를 다 돌아야 한 시간이야. 그 한 바퀴를 다 돌아야 지금 한 시간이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삼백육십 도인데 삼백육십 도를 한 바퀴를 다 도는데 한 시간이야. 한 시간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어, 육십 분이라고 하잖아. 육십 분. 그럼 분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한 바퀴를 다 도는데 육십 분이 필요하죠. 그럼 일 분에는 어떻게 해? 일 분에. 약분하게 되면 일 분에는 육 도씩 가겠지, 그지? 그럼 일 분에 얘는 육 도씩 가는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것도 육십 분이잖아? 한 시간에 육십 분이야. 어, 똑같이 이것도 한 시간에 육십 분인데 시침은 요거 짧은 바늘이야, 짧은 바늘. 그럼 요 짧은 바늘이 이렇게 한 칸 움직이죠. 십이 자에서 이렇게 한 칸 움직인다고, 한 칸. 그럼 이걸 한 시간, 시침이 여기까지 오면 두 시간, 그 다음에 시침이 세 시까지 오면 세, 세, 세 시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시침은 어떻게 돼? 요 한 칸이라고, 한 칸. 그러니까 한 칸인데 요 한 칸은 얼마가 되는가? 요게 열두 개로 돼 있죠, 열두 개. 열두 개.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십일, 그 다음에 열두 칸으로 됐다고. 요 한 칸이 열두 개야, 열두 개. 요런 애가 열두 개가 있어요. 그럼 쟤는 몇 도야? 삼백육십 도를 십이로 나누게 된 거니까 삼십 도가 되겠죠. 그럼 요거 한 칸이 어떻게 돼? 삼십 도가 되겠지. 다시. 자, 분침은 한 바퀴를 다 돌아야 어떻게 돼? 한 시간이 되는 거고, 시침은 어떻게 해? 한 칸만 움직이게 되면 한 시간이 된다고. 그럼 실제로 요 한 칸이 얼마가 된다고? 삼십 도가 되는 거야, 삼십 도. 그럼 얘는 일 분에 몇 도씩 가겠어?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가겠죠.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이해되시죠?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시간을 구할 일이 생길 때, 어, 여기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영 점 오씩 움직이게 되는 거고, 분침이라고 하는 거는, 어, 영, 육 도씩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요. 선생님 그냥 예시를 한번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자, 문제에서 세 시하고 네 시 사이라고 했어. 세 시하고 네 시 사이. 뭐 세 시 몇 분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세 시하고 네 시 사이에서 분침하고 시침이 서로 포개질 때, 그때는 몇 분이냐, 몇 시 몇 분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몇 시 몇 분이냐.
그럼 얘를 한번 잘 유념 한번 해봐봐. 세 시하고 네 시 사이라고 했으니까 세 시에서 출발을 하겠죠. 그럼 이제 분침은 요 긴 바늘 얘기하는 거고 시침은 요 짧은 바늘 얘기하는 거야. 요렇게 해서 출발했을 거라고. 요렇게 해서. 그럼 얘가 지금 포개지는 거야. 그럼 봐봐. 얘가 지금 시침이 가만히 있으면 도망가. 도망갈, 도망가지, 그지? 그럼 도망갈 때 영 점 오 도씩 움직이는 거잖아. 그럼 요 친구가 어떻게 되는가? 살짝 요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를 쫓아오는 거야. 요만큼 이렇게 쭉 해서 쫓아와서 포개지려고 하면 요렇게 포개지겠죠? 여기서 포개지는 게 아니라 시침이 움직이니까. 포개지려고 하면 세 시하고 네 시 사이 어딘가에서 딱 포개지겠죠. 그럼 이게 몇 시 몇 분이냐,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얘는 육 도씩 움직이죠. 근데 얼마씩 도망가? 영 점 오 도씩 도망가. 그럼 따라잡는 건 몇 도씩 따라잡는 거야? 어, 일 분당 오 점 오 도씩 따라잡게 되겠죠. 일 분당 오 점 오 도씩 따라잡겠죠. 일 분에 오 점 오 도씩 따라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봐봐요. 얘가 따라잡아야 되는 게 얼마만큼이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 이 한 칸이 지금 삼십 도라고 했잖아. 그럼 실제로는 여기가 지금 구십 도, 구십 도만큼 얘가 지금 따라잡아야 되는 거야. 따라잡아야 되는 거야. 구십 도만큼. 그러면 이제 포개지게 되겠죠. 그럼 얘가 따라잡아야 될 목표가 어떻게 된다고? 구십 도라고, 구십 도. 근데 얘는 일 분에 얼만큼씩 따라잡는 거야? 오 점 오 도씩 따라, 따라잡는 거야. 그러면 이걸 오 점 오 도로 나누게 되면 몇 분이 되는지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친구 소수 한 칸 이렇게 옮기고 요것도 이제 한 칸 옮기게 되면 오로 나눠지겠죠. 그럼 여기가 십일 이렇게 되지. 오로 나누게 되면 오가 여기 한 번 들어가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사십이니까 여덟 번 들어가겠죠. 그럼 십일 분에 백팔십 이렇게 돼요. 그럼 출발을 어디서 했어? 출발을 세 시에서 했어. 세 시. 그래서 얘는 세 시 십일 분에 백팔십 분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뭐 괜찮죠, 그죠? 음. 자, 본 문제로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침하고 어, 시침하고 이루는 각도, 작은 쪽을 구해라. 그러니까 여기가 되겠죠. 여기 지금 구해보란 거야, 여기. 그럼 봐봐요. 이게 지금 한 칸에 지금 얼마라고 지금 얘기했어? 한 칸에? 한 칸에 이게, 이게 삼백육십 도가 되는데 이게 지금 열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게 지금 시계가 되는 거잖아. 그럼 십이로 나누게 되면 한 칸에 삼십 도가 되겠죠. 한 칸에 삼십 도. 그럼 삼부터 육까지가 되는 거니까 여기 어떻게 되죠? 이게 세 칸이야, 세 칸. 세 칸이니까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 그럼 여기하고 여기 이루는 각도 있지, 여기. 여기가 지금 구십 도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제 구십 도에서 뭐만 빼시면 되는가? 여기 삼에서부터 출발해서 지금 요만큼 움직인 거잖아. 그지? 그만큼 움직인 거. 그만큼 움직인 거, 요, 움직인 요만큼을 아, 빼내시면 되겠죠. 근데 얘가 지금 삼십 분 동안 움직인 거야. 원래 얘는 어디 있었던 친구냐면 시침은 삼 자에 가 있고, 그 다음에 분침은 원래는 이제 십이 자에 가 있었던 거죠. 여기가 지금 세 시 정각이야. 세 시 정각에서 세 시 삼십 분이 된 거잖아.
그럼 실제로 삼십 분 움직인 거지. 삼십 분. 그럼 요게 지금 반시간이네. 반시간. 원래 한 칸 움직이면, 한 칸 움직이면 한 시간인데 반시간 움직인 거야. 반시간. 이분의 일 시간만큼. 그럼 삼십 도의 절반이 된 거니까 십오 도만큼 움직이게 된 거죠. 그럼 요 각도가 얼마가 되는가? 여기가 지금 십오 도가 되면서 구십에서 십오를 빼가지고 여기가 어떻게 됐어요? 아, 칠십오 도. 이렇게 계산하셔도 돼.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도 괜찮냐면, 어, 물론 이제 좀 노가다긴 한데, 아, 원래 정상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 시침이라고 하는 게, 분침이라고 하는 건 이제 삼백육십 도 다 돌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삼십 도만 돌면 되는 거죠. 한 칸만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분이지. 그럼 얘는 이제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지금 움직이는 친구가 되는 거니까 영 점 오에다가 삼십을 곱해가지고 십오 도를 계산해서 처리하셔도 무방하신데, 아, 뭐 반시간이니까 뭐 간단하죠. 네, 문제에서 요청한 거는 이제 분침하고 시침이 이루는 각도 중에 작은 쪽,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요 각도가 지금 얼마냐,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랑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그럼 봐봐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다섯 시 정각에서부터 지금 십 분 지난 거잖아. 십 분, 십 분. 다섯 시 정각에서. 그러면 요게 슉 연결하게 되면 얘가 요만큼 이게 도망갔죠, 그죠? 조금 도망갔지, 얘 조금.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시면 돼. 일단 요 일 차적으로 요 노란색 부분까지. 그럼 여기가 이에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가 오가 되는 건데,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시계라고 하는 게 원을, 원을 한 바퀴를 다 돌면 삼백육십 도잖아. 삼백육십 도를 열두 조각을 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요거 한 칸은 삼십 도가 되는 거야. 한 칸. 그럼 몇 칸이야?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이죠. 세 칸. 그럼 세 칸만큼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일단 어떻게 돼? 여기까지 이제 구십 도가 되는 거야. 구십 도. 그럼 구십 도에서 조금 더 간 거지. 조금 더. 그 조금 더가 지금 얼마인지를 어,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봐봐요, 여기가. 그럼 요 친구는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에 뭐, 한 시간에 삼십 도만큼 가는 친구잖아. 요 한 칸이니까. 그럼 요 친구는 이제 육십으로 나누게 되면 일 분 동안 어떻게 해서? 일 분 동안에는 영 점 오 도씩 가겠죠. 그죠? 그래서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움직이는 게 시침이야, 시침. 그럼 이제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가는데, 지금 얘가 지금 십 분 움직여서 십 분, 십 분. 그럼 여기다 십을 곱해. 그럼 몇 도가 되시는가? 오 도야, 오 도. 그럼 요 조금 벌어진 거죠, 요게. 요게 지금 오 도가 되는 거니까, 아, 요 오 도랑 요 구십 도랑 합해서 최종적인 답은 이제 구십오 도가 되시는 거고, 어, 단답형이니까 그냥 구십오가 되겠네. 네, 문제에서 보시면 한 시하고 두 시 사이라고 했죠, 그죠? 그럼 한 시하고 두 시 사이니까 한 시 몇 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한 시 땡땡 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게 몇 분인지를 지금 찾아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시작을 어디서부터 하시면 좋냐면 한 시 정각에서부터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 분침은 사실상 어디부터 시작하냐면 이 바늘이 이제 십이 자에서 와서 요만큼 지금 움직인 거죠. 요만큼. 그럼 칠하고 팔 사이 어딘가에 지금 딱 여기 멈춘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아, 시침이라고 하는 건 여기 한 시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한 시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살짝 이렇게 움직인 거죠. 살짝 이렇게 지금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죠? 그럼 봐봐요. 여기가 지금 백팔십 도만큼 이렇게 결과적으로 된가? 벌어져 있어야 되는 거죠. 평각을 이룬다 해서 서로 반대가 된 거 평각을 이룬다 했으니까 백팔십 도만큼 벌어져 있어야 된다고.
그럼 이 친구는 이 분침 입장에서 봤을 때 삼십 도만큼 지금 차이가 지금 벌어져 있는 상태야. 한 시 정각이 된 거니까 요 한 칸을 지금 삼십 도라고 하죠. 삼십 도. 한 칸. 이 한 바퀴 다 돌리게 되면 삼백육십 도가 되는데 이, 이 원 자체를 열두 조각을 낸 거니까 십이로 나누게 되면 여기 지금 삼십 도라고. 그럼 요 한 칸이 삼십 도야. 그럼 삼십 도를 일단은 따라잡고 그 다음에 차이를 어떻게 돼? 백팔십 도만큼 더 벌려야 돼. 그럼 실제로 얘가 차이를 얼만큼 벌려야 되냐면 백팔십에다 삼십을 더해가지고 이백십 도만큼의 차이를 더 벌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만큼을 따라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분침이라고 하는 거는 분침. 분침이라는 건 한 바퀴를 다 돌아야 이게 한 시간이 되죠. 그러니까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시간이 육십 분이 되는 거니까 일 분에 얼만큼씩 움직이는 친구야? 일 분에 육 도만큼 움직이는 친구가 되세요. 육 도만큼. 근데 시침은 어떻게 해요? 시침. 시침이라는 거는 한 시간이 되면, 그러니까 한 시간, 시침이 한 시간이 되려 그러면 삼십 도, 한 칸만큼 움직이게 되죠. 요, 요거 한 칸만큼 움직여요. 한 칸. 한 칸이 지금 삼십 도라고 되죠. 아, 그래서, 어, 삼십 도만큼 움직이면 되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야. 한 시간을 지금 육십 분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지금 일 분에 몇 도씩 움직이게 되는 거냐면, 어, 영 점 오 도씩 움직이게 되겠죠. 그럼 얘는 육 도씩 가고 요거는 영 점 오 도씩 도망가는 거니까 실제 따라잡는 거는 얼만큼씩 따라잡는가? 일 분에 오 점 오 도씩 따라잡게 되는 거죠. 그럼 요게 지금 일 분이야, 일 분, 일 분. 그럼 이백십 도를, 그러니까 분침이 시침을 따라잡아야 되는 게 이백십 도가 되는 건데, 얘는 따라잡을 때 일 분당 오 점 오 도씩 간다고. 그러면 이백십 도를 오 점 오로 나누게 되면 어떻게 해요? 몇 분 필요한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나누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 점 오로 이렇게 나누신다. 그럼 소소한 값 밀면 오십오 분에 이천백 이렇게 되겠죠. 이천백. 그럼 오로 한번 약분되는 거니까 요게 지금 십일이 되는 거고, 어, 오가 여기는 이제 네 번 들어가시는 거, 여기 두 번 들어가시니까 사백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십일 분에 사백이십 분 때 아, 이렇게 편각을 이룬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거는 이제, 어, 객관식이니까 오 번이 최종적인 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수업 드시나 고생 많으셨고, 어, 단원 마무리에 해당되는 부분 있죠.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이 부분은 보강이란 제목으로 따로 올라가게 돼요. 어, 그거는 이제 복습할 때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 바로 다음 강좌는 이 단원, 어, 위치 관계부터 시작하게 될 거야. 거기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